오늘은 최악의 이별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심리에 대해 설명드릴 거예요. 내용에 집중해보세요. 사람들은 이별 후에 거의 항상 같은 생각을 합니다. 이젠 끝이다. 이번만큼은 절대 돌이킬 수 없다. 마치 내 상황이 세상에서 가장 심각하고 가장 절망적인 최악의 이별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상담에서 가장 자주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저처럼 최악의 상황에서도 재회가 가능할까요? 그러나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부분의 이별은 우리가 상상하는 최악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진짜 최악은 아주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 상황을 최악의 이별이라고 단정짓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이별 직전의 기억이 너무 강하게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내 앞에서 보인 단호함, 차갑고 부정적인 말투, 마지막 표정. 그 장면이 내 마음속에 각인돼 마치 그 사람이 영원히 나를 부정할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나 이별을 결심한 사람은 누구나 단호하고 부정적으로 행동합니다. 그것은 감정의 절정이자 방어 기제가 극대화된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즉 헤어질 때 차갑게 보였다고 해서 그게 곧 최악의 이별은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순간만 떼어놓고 보면 대부분의 이별은 재회 가능성이 남아있습니다. 문제는 내가 스스로를 최악의 상황으로 간주해버린다는 거죠. 이별 직후의 감정에 매몰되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볼 수 없고 결국 아무 행동도 못한 채 재회 가능성을 낮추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재회 확률을 높이려면 먼저 내 상황에 대한 객관적인 진단이 필요합니다. 그 사람의 마지막 모습이 아니라 관계 전체의 흐름을 보아야 합니다. 왜 멀어졌는지, 어떤 순간부터 균열이 시작됐는지, 그리고 지금 내가 어떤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는지를 차분히 분석해야 합니다. 감정은 판단을 흐리게 하지만 분석은 길을 열어줍니다. 재해석 효과처럼 같은 사건이라도 의미를 새롭게 부여하면 행동도 달라집니다. 내가 생각하는 최악은 사실 회복의 출발점일 수도 있는 거죠. 중요한 것은 헤어질 당시 상대가 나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지가 아니라 앞으로 내가 어떤 모습으로 다시 기억될지입니다. 이별은 끝이 아니라 관계의 한 장면일 뿐입니다. 그 장면이 전부라고 믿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 끝을 확정짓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최악의 이별이라도 그건 순간의 상태일 뿐. 관계를 다시 쓰는 건 아직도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물론 예외 법칙은 항상 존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궁금한 점이 있거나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